안녕하십니까. 아, 갤럭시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어이구, 청천님이시구나.
네, 안녕하세요.
어, 청천님 반갑습니다. <laughs> 이야, 청천님 또.
얼굴 보려고 들어왔어요. 얼굴 보려고.
어, 그래요. 아니, 오늘 그 목표가 백 명인데, 목표 백 명인데, 어, 목표가 지금 하향 조정돼 가지고 한 어, 다섯 명까지가 들어오려나 모르겠다. <laughs>
<laughs>
한번 다섯 명을 한번 넘겨볼까요? 청천님 뭐 하십니까?
아, 지금 오늘은 저기 회사 새로 옮기려고 집을 짓는 중이라서 그걸 갔다가 좀 와서 이제 좀 쉬고 있어요.
아, 아, 아,
오늘
역시 기계치.
어, 재빈 씨, 어, 반갑습니다. 어우, 재빈 씨, 뭐, 너무 잘생긴 얼굴 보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완전히 감옥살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어, 대충 하면 돼요.
아, 진짜 감옥살이네요.
나, 어, 그쪽에 있구나. 나 봐봐봐요. 나 어디 나왔나? 지금 저기 인천대교에 나와 있지, 인천대교.
음. 아우, 이거 뒷배경 어떻게 처리한 거예요?
<laughs> 이거
아, 시키면 말소리가 들릴 것 같은데요.
아, 지금은
어디에?
아, 네.
말소리 잘 들리고요. 된 건가요?
어, 아, 몽골형
아, 이제 말소리 잘 들리네요. 예, 예.
예, 예.
소리 들리나 이제?
아, 이제 됐다.
막걸리 하고 있어?
막걸리 혼자 드시는
오. 아니, 막걸리 한잔 먹으려고요. 못 나가게 해가지고서요.
아, 좋다. 나도 다음에, 나도 다음에 막걸리 한 잔 하면서 해야 되겠다. 아, 좋네.
<laughs> 너무 멋있는데요, 다리가? <laughs> 다리 너무 멋있는데요?
어? 어, 다리 나왔어?
아, 다리 사진이요.
아, 다리, 다리. 아, 나 다리, 그, 내 다리 나왔는 줄 알고. 아, 이거 괜찮지?
아, 어, 예, 예.
다음, 예, 괜찮습니다.
이거 좋네, 이거.
좋네요, 이거.
그지?
다음에는 막걸리 한 병, 한 잔씩 갖다 놓고 같이 건배도 하면서 이게 회의하는 것도 괜찮겠는데요.
그러니까, 아, 이거, 이거 좋은데. 이제,
아, 우리 연구소 오면 그 막걸리 양조장 있는데 그 옆에.
<laughs>
아, 앤서니님 곧 들어오실 것 같고. 야, 저기, 몽 오늘, 어, 오늘 일, 일 안 나갔어?
저요?
어, 일 안 나갔어?
아주 오늘 토요일이자, 일요일이잖아요, 빨간 날.
아, 오늘 쉬는구나. 맞아, 맞아, 맞아.
사진도 못 찍어요, 지금.
그렇지. 지금 장난 아니지.
밖에 나가, 밖에 나가지를 말래요. 왜 집에서만 있으래요.
어, 지금, 지금 몽은 지금 저기 그거에?
공문으로.
저기 뭐 컴퓨터로 하고 있어? 핸드폰으로 하고 있어?
아, 아, 이거 컴퓨터로도 돼요?
그럼, 나 지금 컴퓨터로 하고 있네.
<laughs>
<laughs> 저기 그, 어, 저기 그, 전부 다 핸드폰이죠, 뭐.
핸드폰으로 하고 있어요, 핸드폰으로.
저기 그, 그 청천님은 뭘로 하고 계세요?
아, 핸드폰으로 하고 있어요, 지금.
아, 지금 전부 핸드폰으로 다 됐죠?
예, 예.
네, 핸드폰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받는 거예요?
네, 다음, 다음 주 돌아오는 일요일까지.
아, 답답하시겠다. <laughs>
이,
아니, 재빈, 재빈 씨가 저기 그 뭐냐, 재빈 씨가 나 얘기 들었는데 그거예요. 저기 뭐냐, 그 출사를 갔다가 전국 출사를 다녔잖아요, 휴가 때. 근데 거기 그 찜질방에서 잤는데 그 찜질방에 그 하필 그, 그 확진자가 그 시간대 이렇게 삼 일을 연짝으로 해서 그 찜질방에 왔나 봐요.
아,
음.
와, 대박이다.
대박이죠, 대박이죠.
그, 거기 광화문 집회에 참석한 사람들이 거기 뭐 한 세 명 있어 자셨대요.
아, 그래가지고, 어,
한 세 명이 거기서 같이 잤대. 생활을 했대요.
아, 참네, 아주.
완전 대박이에요.
<laughs> 카메라가 보세요. 지금 전부 핸드폰이죠. 재빈 씨도 핸드폰이죠.
네.
네,
그 다음에 몽님, 몽도 핸드폰이지.
네.
핸드폰 그래도 잘 나오네. 그 다음에 청천님도 핸드폰이죠.
예, 예.
깨끗하게 나오네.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그 웹캠이거든요.
음,
저 웹캠. 근데 웹캠 깨끗하게 나오죠.
음, 예, 깨끗하네.
아니요. 아, 비슷한데?
그죠?
비슷해요, 비슷해.
비슷해요? <laughs>
네.
어, 아, 재빈 씨는 그 꽁지머리, 옛날에 꽁지머리 어디 갔어요?
아우, 덥잖아요. 잘라야지.
왜 잘랐어요?
예, 예. 머리 이발한 지가 꽤 됩니다. 아, 꽤는 아니구나. 얼마 안 돼요. 한, 네, 머리.
아, 지금은 마, 마마모가 들어오지를 못한다. 저기 그 청천님, 그, 요즘 그쪽에 그 저기 뭐냐 대청호 쪽은 좀 어떤가요?
예, 예.
사진 찍기가?
사진이요?
네네.
아, 저도 잘 안 나가갖고 모르겠어요. <laughs>
아, <laughs> 요즘에 거의 잘 안 나가나요?
예.
아, 아, 그래요.
바쁘니까 요즘.
아니, 모처럼 그래도 그 이렇게 얼굴 한번 뵈니까 좋네요. 그죠? 실제.
근데 얼마 전에 한번 저기 슬픈 연가 가봤더니 그 안개가 요즘 수분이 많아갖고 많이 올라와서 변화가 좋더라고요.
네네. 네네. 예, 예. 네.
처음에 여명 때는 구름이 쫙 꼈다가 갑자기 안개가 형성이 돼갖고 그 구름이 싹 없어지고 가까운 거리만 딱 보이다가 다시 안개와 구름이 같이 막 곁들여갖고 멋지게 나타나더라고요.
어. 음. 어. <laughs> 어, <laughs> 지금 마마모 지금 참 이리저리 지금. 근데 목소리는 안 들리고 그 음성 됐다 됐어.
말은 안 한 거예요. 다 들려요.
어, 된, 들린다.
네. 네.
어, 이제 그 마마모 어디에요?
여기 제 뒤에는 논밭이에요.
논밭?
커피숍인데 밖에 나왔어요, 잠깐.
어.
네. 정원.
아, 오늘 그 프로젝트 팀 그 했구만요. 비바랑 돔피님이랑.
네, 맞아요.
아, 잘 프로젝트 팀 오늘 끝, 마치 끝난, 끝났다면서요. 거의 끝난, 끝나는 날이라며.
끝났는데 지금 엉망이라서 회의 중간에 도망, 도피, 도망 <laughs> 잠깐 네, 나온 거예요.
아, 아, 요즘에 그 사배 그 뭐냐 대, 대세녀죠, 대세녀. 요즘 사배 대세녀 저기 그 어, 뭐야?
아, 뭐 뜻이세요? 아이고,
<laughs> 요즘 사배 대세녀 그 마마모님 저기 청천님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청천님 처음 뵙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차는 모닝 이렇게 해가지고
예.
아, 그리고 저기 몽골형, 몽골형아
해도 되겠다.
네?
마마모님하고 인사 좀 한번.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 마마몬 처음 봐요?
아, 아, 저도 처음 봬요.
아, 앤서니님, 앤서니님 들리?
네.
와, 드디어 앤서니님 드디어 이제 소리가 나네. <laughs> 어디 다녀오세요?
아, 아까는 제가 아들, 아들 운전 연수 중이라,
아들 운전 연수?
네.
어, 어, 그래가지고, 여기 소화면 왔는데 비 엄청 와, 지금.
음. 서울이요?
소화면,
소아미원. 아, 소아미원 갔었어요?
애선이님 반갑습니다.
아, 아들 운전 연수차.
오랜만이죠?
안녕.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말씀하세요. 운전 중이라서. 예.
아, 그래요. 그 요즘에 뭐 그 어, 마마모님이 거의 그 사회 거의 대세라고 할 수 있는데, 그죠?
대세가 아니라 교사님이 돈도 안 되는 일을 자꾸 저 시키잖아요. 그래서 그냥 따라줄 뿐이지.
<laughs>
대세랑 전혀 상관없어요. 대세랑. <laughs>
근데 이게 외국 거야?
지금 봄비님 옆에 없어요?
저 커피숍 안에 있어요. 네.
커피숍 안에. 그래갖고 지금 커피숍,
저 밖에, 밖에 혼자 나왔고요.
아,
여기, 여기 보면, 여기 시골.
아, 시골이구나.
<laughs> 시골이라 하기도 뭐 용인이면 시골이죠.
아,
에버랜드 옆이니까.
지금 제일 부러운 사람이 지금 재빈 씨일 거야. <laughs> 재빈, 재빈 씨 지금 그 감금 상태 그 몇 개월, 몇, 몇 주째, 한 주째.
그래요? 아, 코로나 때문에 못 다니는 거예요?
자가격리 중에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마님.
그래서 댓글을 만장같이 쓰셨군요. 아까도 제 포스팅에 와가지고 한 넉 줄 쓰신 것 같은데. 맞죠? <laughs> 사진 잘.
미소사랑.
<laughs> 뭐 코로나 걸리신 건 아니죠?
어, 들어왔는데 내가 수락을 안 해줬네. 다시 한번 들어와요. 들어, 들어오자마자 맨 아래쪽에 음소거라고 그 마이크를 켜야 돼요. 맨 아래쪽 좌측 하단 쪽에. 네. 자, 미소사랑님이
근데 교수님은 저기, 저기 어디 그 샌프란시스코 금문교 가신 거예요? 그 앞에서 지금 뭐 채팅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회의를.
저요?
언제 또 거기까지?
아, 저 바빠서 저기 여기 그 금문교 쪽에, 금문교가 아니라 여기 그 어디냐, 인천대교 쪽에 잠깐 나왔어요.
네. 네.
오늘 일- 일출 일몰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일몰 좋네.
인천대교가 디자인이, 디자인이 바뀌셨, 바뀌었나 봐요.
아,
원래 저런 디자인은 아니었는데.
음. <laughs> 가만히 있어봐. 이제 미소사랑님이 은빛여울님이랑 곧 들어오시, 아, 은빛여울, 은빛님 들어오셨는데, 아, 은빛님 왜 이렇게. 아, 아, 근데 지금 그 특히 그 마마무님은 거의 완전 이 화면이 뽀사시하게 나온다. 뭐 특수 처리를 했었어요?
아니요, 여기 지금 제가 빛을 받고 있어요. 빛을.
아, 빛이.
여기 시골빛이 이렇게 좋아요, 지금.
아, 그렇잖아도 지금 막 이- 보니까 날씨가 조금 이쪽은 맑아졌어요.
네. 네, 우리 사진하는 분들은 항상 빛 따라 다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일 최상의 상태를 찾아 이 밖에 나온 거잖아요.
어,
커피숍에서 보면 아마 엉망일 건데.
음, 음. 저기 몽은 오늘 밖에 안 나가?
어, 저희 공문이 내려와가지고요. 여행을 못 가요.
아, 공무원들은 그 저기 그거구나.
예.
어, 왜 그래? 그 화면이 막 왔다 갔다 그래.
어, 지금 괜찮나? 아, 신기해가지고 막 이것저것 만지느라고. <laughs>
아,
그래서 지금 괜히 여행 갔다가는 지금 뭐 코로나 걸리거나 뭐 한다 하면은 좀 중징계 먹거든요.
음,
거의.
음,
지금 같은 데는 좀 쉬어야 돼요.
오, 그렇구나.
음.
음.
아, 이제 이제 됐다. 이제 안정화 됐어.
네.
막걸리 그 서울 장수 막걸리 먹는구나.
저는 소송주입니다. 인천
어?
인천
막걸리.
아, <laughs> 인천, 아, 인천
<laughs> 인천 막걸리 소송주입니다.
인천의 소주가 맛있어요.
막걸리도 있어요?
네, 소송주입니다. 다음에 하나 싸갈게요. 요겁니다, 요거.
어, 한번 되나?
성천님, 그때 제가 순대 사진을 올렸을 때 한번 드시고 싶다 했는가?
네.
아무튼 대전 오라고 그때 뭐 드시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때 댓글을 그렇게 달아주신 것 같은데.
<laughs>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저 거위 보러 대전 가야 되는데.
아, 한번 오세요.
그리고 성천님, 예, 불꽃 튀기는 그 사진도 저 한번 담아봐야 되는데.
아, 그 사진 예쁘던데.
아,
요즘 저기 슬픈 연가로 그 거위들이 다 이동을 했어요.
아, 그 그러면은 대청이도 이, 어디로 갔나요?
애들이, 조그만 애들이 이제 한 일곱, 일곱 마리인가? 여섯 마리 새끼 낳잖아요.
어, 네네.
새끼들이 어느 정도 컸어.
어,
야- 약간 커갖고 이제 중간 정도 돼요. 그래갖고 슬픈 연가에 지금 같이 이렇게 있어요.
음.
그래갖고 일출 때 오면은 슬픈 거- 연가에서,
아, 슬픈 연가 쪽으로 이동을 했어요?
예, 그래갖고 같이 거기서 찍을 수 있어요.
어, 원래는 그 카페 쪽에 있었잖아요.
거기에 있었는데 요새 슬픈 연가에서 놀더라고요, 이렇게.
어, 아, 그렇구나. 이제는 뭐 대창아 이렇게 부를 필요 없네요.
예, 그냥 그 근처에 있으니까 <laughs> 그 근처에서 그냥 부르면 돼요, 이렇게.
어, 음, 대창이.
예. 뭐 닭사료나 뭐 그 사료 같은 거 있으면 한 주먹 갖고 이렇게 해주면 잘 따라와요.
야, 어. 아, 그렇구나.
아, 어, 거위가, 형정님, 그 거위가 그 카페에서 기르는 거위가 아니었어요?
요즘에 거기 그,
아, 야생이에요. 야생이
아,
우와.
그게 처음에 어, 두 마리가 날라왔어요.
야생이었어요?
그 암놈하고 순놈이.
아,
그랬다가 또 암놈이 또 하나 날라와갖고 삼각관계가 된 거예요.
아,
아, <laughs>
그래갖고 두 집안이 된 거예요.
아,
이게 두 집안.
아,
와.
아,
아,
그래갖고 그 무늬 있는 게 있고 하얀 애들 있잖아요.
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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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하얀 애들 그 부인하고 그 얼룩무늬 부인이 둘이 있어요. 그래갖고 양 집안으로 나눠져 있어갖고 하얀 부인을 입고 해갖고
대빈, 대빈님 멍 때리고 계신데.
아, 그렇구나. 난 처음에 그 카페에서 기르는 거위인 줄 알았어요. 거기서 이- 그 주위에만 모여 있
안 선생님 그 아래쪽에 그 마이크를 켜야 돼요.
야생이라고는 생각을 못했네요, 진짜.
아래쪽 좌측 하단 쪽에 화면에 좌측 하단.
음,
아, 그 카페에서 이제 밥을 주다 보니까 거기에 정착을 한 거예요.
하단이요. 아래쪽 맨 아래쪽에 왼쪽에요.
음.
마이크 켜세요.
음.
네. 야, 그래도 많이 들어오셨네. 지금 실패는 했어도.
이렇게 또 하다 보니 또 모르는 사실도 알게 되네요.
어, 그렇죠. 좀 나름대로 좀 그거 하죠. 신기하죠. 예, 어때요?
아우, 신기합니다.
근데 참여자 수가 너무 사, 사람이 적은 것 같아요. 참여, 참여하는 사람분, 분들이요.
아, 나는 실은 오늘 다섯 명, 다섯 명 어, 이상 되리라고 보지 않았어요. 솔직히. <laughs> 그래도 많이 오신 거야.
전화를 안 했으면 더 안 왔을 텐데, 특별히 전화까지 오셔서 저는 물론 받지는 않았어요, 아까. 왠지 또 하라고 푸시를 할 것 같아서 일부러 안 받았는데, 역시나 역시였어요.
<laughs> 어, 이거 길게 해봤자 사십 분 이상은 못해요. 이게 무료기 때문에 무료는 사십 분까지
예, 예.
아,
스톱이거든.
음.
어, 또 이제 오셨다가 또 이제 바쁘신 분들은 또, 어, 가시기도 하고.
다음 주
어,
그 이게 회원 가입을 해서 하는 건가요?
내일부터
어?
회원 가입을 해서 신청이 되는 거예요?
아니야. 그냥 이거 무료로 하는 거야.
아, 사십 분까지, 무료는 사십 분까지요?
어, 무료 사십 분까지 하고, 사십 분 하고 바로 잠깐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돼. 실은 다시 갔다가 그러면은 뭐 계속 할 수 있지.
아,
근데 이제 조금 불편하긴 하지. 자, 가만있어 봐. 와, 드디어 성공했구나. 우리 저기 봉선아님. <laughs> 마이크가.
지하철인 것 같은데요.
어?
지하철역에 계신 것 같은데.
어, 봉선아님 아직 마이크 못 켜셨어요?
아, 마이크. <laughs> 아직 마이크를 키실 줄을 모르는가 보다.
몽골라님이 식사하시는 거 보니까 배가 엄청 고프네요. 원래도 고팠는데.
<laughs> 나 안 그래도 지금 밥 먹다가 아유 너무 죄송한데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야, 괜찮아. 그렇게 먹으면서 해야지. 나도 다음에는 막걸리 한잔 하면서 해야 되겠다. 그 성찬이
교사님, 저 뭐지, 그 금문교 사진 보니까 여행도 미치도록 가고 싶고, 선생님 선글라스 보니까 지금 해가 비추나, 지금 집안에도 해가 많이 들어오나 봐요. 선글라스 끼신 거 보니까.
예, 살짝 돌아요.
다음에 우리 한번 이렇게 화사, 요즘에는 그러잖아. 이렇게 그 비대면이라 그 사람들 많이 못 만나고 그러니까 그 막걸리 한 잔씩 놓고 각자 집에서 <laughs>
네, 나중에는
아, 그게, 그게 좋겠네.
아, 그게
<laughs>
맥주 한 캔을 사다 놓고 뭐 한 캔이든 두 캔이든 <laughs> 안
어, 각자 이렇게 해서 그 인천 소성주 사고
네.
그다음에 용인 용인주 사다 놓고
아, 여기 빛이 너무 좋아요, 지금.
어 나도 좀 이따가 아니 가만히 있어봐. 봉선화님 들리시나요? 봉선화님, 아 이게 왜 마이크를 아직 못 끄셨나?
하는 법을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어려워요. 이게 처음에 자동이 연결되는 게 아니어서
그렇지, 마이크만 키면 되는데 아래쪽에.
그걸 몰라요.
<laughs>
진짜 저도 그 마이크 타느라 한참 걸렸어요.
아니 이거나 똑같은 거야.
일단 안, 안 보이더라고요.
저도 한참 걸렸어요. 네.
아, 이게 뭐냐면 어, 초보분들, 사진 초보분들은 처음에 사진 찍으러 가가지고 삼각대 사가지고 가가지고 처음에 삼각대 피다가 <laughs> 일출일몰 다 놓치잖아.
네.
<laughs> 그렇잖아요, 성찬님. 안 그러세요? 삼각대 피다가 그 시간 다 놓치고 <laughs> 사진 아무것도 못 찍고 <laughs> 초보, 초보들은
이게
아, 저는 요새 저는 요새 삼각대도 안 피게 되더라고요. 귀찮아가지고서.
아 맞아, 삼각대.
그냥 감, 감도만, 감도만 딱 올려서 다 삼각대 피세요 혹시요? 궁금한 게.
나 삼각대는
저는 원래 이제 송각대고, <laughs>
아, 원래 삼각대세요?
예, 처음부터
아, 올리는 거 같아요?
음, 나는 이제 어, 삼각대 많이 안, 안 써요.
삼각대가 좋긴 한데,
안 쓰게 되지.
예, 안 쓰게 되더라고요, 점점. 예.
음. 자, 이제 미소사랑님, 그 유일하게 마마모님이 그, 아, 어, 그 있었는데 이제 그 봉선화님은 <laughs> 아직도 마이크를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미소사랑님 이제 오디오 연결했네.
자꾸 사-
어우, 미소사랑님 들어오겠네.
네, 안녕하세요.
어이구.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디오
어,
아,
켜셨네요.
비트레이스 멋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비디오 틀어야 되는데.
미, 미소사랑님 비디오도 틀어봐. 옆에 있는 거.
아, 네.
<laughs>
네. 비디오 보여요?
아직 안 보여요.
어디 어디? 아직 안 보이는데.
아직 안 보여요?
네.
네.
급수부 옆에 있는 거 누르시면 돼요.
어,
눌렀는데.
음소거 눌렀는데 어디 되나? 자, 됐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어, 보인다 이제.
안녕하세요. 미소랑입니다. 아, 네.
음,
안녕하세요.
여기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우, 예쁘다.
반갑습니다. 봉사님도 안녕하십니까. 제 말, 제 목소리 들려요, 봉사님? 들려요? 안녕하십니까.
미소사랑님 거기가 조금씩 와이파이가 아니어서 조금씩 끊기나 봐. 미소사랑님은.
아니요, 그게 아니라 지금 솔직히 이런 화상 채팅을 처음 해봐가지고 잘 몰라요.
아, 아.
그래서 옆에 딸한테 지금 부탁해가지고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어, 그래도 제대로 나와요. 어, 아주 그, <laughs>
네. <laughs> 쑥스럽습니다.
어, 지금 우리 봉선화님은 아직까지도 <laughs> 음소거를 못해가지고. 어, 봉선화님 소리 됐다. 들린다. 소리 나오는데요? 어디 한번 해보세요.
아, 안 들렸어요?
안 들렸나? 봉선화님 소리가 아직도 안 돼.
은필 형이 잠깐 들어왔다 나갔어요.
음, 은빛여울님 계시는데? 계세요. 근데 소리를 아직 오디오 연결 중이다 지금. 은빛여울님 목소리 곧 듣겠다. 아, 연결 중이야. 은빛여울님.
배고파요, 근데.
비바한테 맛있는 것 좀 사달라고 그래요.
아니면
비바가 그동안 프로젝트원이라고 뭐 많이 그, 했, 그 했잖아요. 부려먹었잖아요. 아, 그 지금 열심히 그걸 먹고 있는. 아니 근데 몽, 몽은 지금 저녁이야? 아니면은
저녁이죠, 지금 이 시간이면.
거의 저녁이고, 아, 이따 또 야식 먹어야죠. <laughs>
<laughs>
야식 먹어야죠.
어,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 지금 그 출사를 못 가니까 좀 많이 답답한 것 같아요. 그죠?
아, 저.
아, 참 지금 보니까 어, 우리가 이제 한 칠 분 정도 남았어요. 벌써 한 시간이 지나버렸어. 그러니까 칠 분 정도면 자동으로 끊겨. 우리 거기까지만 하자고. 잉? 앞으로 칠 분까지만. <laughs>
네.
이것도 시간이 있나요?
앞으로 한 오 분 정도. 이게,
교사님,
아,
교사님 뒤에가 어디예요? 지금 뒷 배경이?
아, 저기 인천대교 쪽에 나와 있어요. <laughs>
아, 아, 아닌 것 같은데 사진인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제 뒤에, 뒤에 배경이 지금 인천대교 쪽으로 오늘 일몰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잠깐 나와봤어요.
에이, 사진인데.
<laughs> 어, 그 가상, 그 있잖아요. 비디오 바로 옆에 그 가상 배경 눌러서 하면 돼요.
아,
아, 네. 다음에 딸이랑 연습해봐야 되겠습니다.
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아, 우리 은비님하고 봉선화님, 앤서니, 앤서니님은 아까 잠깐 들었지만은 은빛여울님하고 봉선화님은 그 목소리 한 번을 못 듣고 <laughs> 잘하면 이 방송이 끝날 것 같은, 어, 그죠? 어, 그러네요. 자, 어쨌든 그 우리 재빈 씨, 재빈 씨 많이 답답하시죠?
아유, 이제는 뭐 살만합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참고 있어야지.
어, 저기 찜질방 한번 잘못 가가지고, 어, 그래도 다행히, 어, 뭐 음성이고, 음성도 요즘에는 다 그걸 해야 되니까, 그 자가격리를 해야 되니까, 잉?
네?
아, 그렇죠. 자, 저기 몽 다 먹, 다 먹었어?
아, 아니요. 지금 끝나도 계속 마셔야죠. 지금 두, 두 통 사왔는데.
아, 근데 그 같이 못 마시고 공무원이라 그냥 혼자 마셔야 되는구만.
아, 근데 마실 사람이 없어가지고요. 어차피.
<laughs> 미치겠다.
나, 원래는 지금 지금 사진 찍으러 가야 되는데, 지금 사진 찍으러 가지는 말라고 하고, 집에서 심심해서,
어, 어, 사진도 찍지 말라고 하고, 공무원은
예.
혼자도 못 가세요?
공-
혼출도 안 되나요?
혼출? 아니, 혼출은 되지. 근데,
아, 호- 혼출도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만약에 내가 그쪽 갔다가 거기서 코로나 환자가 나왔거나 아니면 내가 코로나인데 너의 행적을 다 조사를 하잖아요. 그럼 나갔단 그게 생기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거 나중에 문제가 좀 커지니까.
그러면은 바로 그냥 그럼 공직 수행을 못 하잖아.
예.
그러면은 공무원이 그러면 큰일 나버리지.
예. 그래서 지금 오- 요번 주는 어저께 잠깐 정서진만 노을 찍으러 갔다 오고, 오늘은 원래는 저기 갯골 생태공원으로 좀 갔다 가고 싶었는데, 거기는 날씨도 덥고 아예 나가지 말라는데 괜히 욕먹을 바에는 그냥 차라리 집에서 그냥 술이나 먹자 해서 <laughs> 아침
음, 음. <laughs>
지금 이거 참고로 두 통, 두 통째예요. <laughs> 술만 계속 먹고 있어 그냥.
아, 유성열 씨,
다른 분들은 다 계신 거고.
어, 유- 유- 유성열 씨도 들어오고 계시네요. 어, 유성열 씨 들어왔는데,
응?
아, 빛 올림이 있어요. 내림이 아니라. 그래서 카메라 갖고 왔어요.
어, 이렇게 우리 다음에도 이렇게 그, 어, 이걸, 이걸로는 우리 그냥 카메라 출사하지 말고 그냥 막걸리 한 병씩 놓고 이렇게 하는 것이 딱이네, 이건. 그죠?
네, 좋습니다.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 저기,
저는 막걸리 여기 좋은데.
응?
저는 여기 좋은데.
어떤 것이? 아니 그,
요거 요게 막걸리는 잘 안 먹어요.
아, 소주 드세요?
예. 막걸리 먹으면 막걸리가 먹으면 괜히 저 뭐 몸이 더 아파가지고 요거 먹으면 탈이 없는데 막걸리 먹으면 탈이 생겨.
아,
안주 따라서 다르게 놓고 먹으면 되지 뭐. <laughs>
<laughs> 아무거나 갖다 놓고 각자 취향에 따라서 각자 편한 거 음료수라도 한 잔씩 따라가지고 먹으면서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유익할 것 같은데요. 뭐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커피도 한 잔 마시면서.
음. 그 재빈 씨는 그 지금 책상 위에 그 카메라 그거죠. 아래쪽에서 나가지고 위로 어퍼 샷을 하는 거죠. 어퍼 샷.
네, 예, 예. 아, 핸드폰으로 이렇게 약간 뒤에다 받쳐놓고 하는 거죠.
아래에서 위쪽으로. 어, 그러니까 꼭 회장님 같아.
네네. <laughs>
<laughs> 어, 어, 마- 맞아, 맞아, 맞아.
여기만 나오게, 여기만 나오게.
그래갖고,
네, 네.
회장님인데 아무 데도 못 다니는 회장.
그래갖고 그 창문을 지금, 창문, 뭐 지금 뭘 계속 먹고 있어, 미소사랑은.
아, 오늘 저 생일이에요. 축하해주세요.
아, 맞아. 아, 오늘 생일이에요?
어,
어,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 나랑 생일 똑같네.
네, 그래서,
어?
아, 그래요? 청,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아, 그래서 여기
청, 청천님도 생일이신가요?
네.
축하합니다.
야외, 야외 카페 나왔어요. 김포에 유명한 좀, 사람도 별로 없는데.
음, 음.
<laughs>
아이고, 그래요. 참 생일인데도 사람들 만나서 축하받지도 잘 못하고. 아, 그래도 <laughs> 여기, 여기 온라인에서 축하받고 그러네요.
그러게요.
축하합니다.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웃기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일 분 남았습니다. 자, 일 분 어, 생일인데 한마디씩 해.
어, 생일이
그러니까 이제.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생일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저기 그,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어, 그 다음에 그, 어, 청천님 오늘 생일이신데, 어, 마지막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그, 어, 오늘 이거, 어, 좀 해본 소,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네.
아, 좀 해보니까 이게 다음에도 사람들이 들어올 때 익숙해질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지금 했던 사람들이 조금씩 이렇게 코치도 해주고 그러면은.
<laughs>
예, 오늘 너무 좋았어요.
어,
이렇게 얼굴도 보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만난 거하고 비슷하네요. 이게 그냥 전화만 하는 것보다는요, 그죠?
예, 그러니까, 예. 예, 앞에서 얘기하는 것 같으니까.
어, 그러니까요. 예, 몽 어땠어요, 오늘?
아, 신선했습니다.
아, 신선했지?
다음에 요거, 예, 또 해보고 싶어요.
어, 또 해, 또 해보자고. 이거 다음에는 이제 몽이 한번 초대를 해봐. 그래가지고 동을 떠가지고 아무나.
음,
아, 그 다음에 마마는 어때요?
그, 다음에는 회식해요, 온라인에서.
온라인에서 온라인 회식하고 그러자고.
야, 건배도 하고.
저는 수제, 수제
어, 맞아, 맞아.
<laughs>
먹고 술 먹을 거예요.
어, 소주 한 잔씩 놓고 이렇게 건배 이렇게 하고.
음, 음.
자, 재빈 씨.
네.
재빈 씨는 그거 해봐요. 저기 그 요즘 코로나 시국에 어, 우리 사배 회원들한테 한마디.
아, 뭐, 어, 각자 조심하는 수밖에 없는 거고요. 뭐 아무리 내가 조심한다 해도 또 옆에서 어떤 누가 지나가는지는 모르니까 그거는 서로 같이 각자가 조심해 줘야 되는데 뭐 방법은 없습니다. 위생관리 철저히 잘 하시고요. 각자 조심들 하는 수밖에 없고요. 오늘 이 저 방송 참 신선했습니다. 참 너무 좋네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참가하겠습니다.